그 연필한테 왔어.
묶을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인 천칠백육십오 묶습니다. 그러면 묶었다는 말은
저희는 피, 아 싫어.
너 피아노 거기 올리면 되잖아.
거기는 피아노를 올릴 거야.
그러면 너 계정이 세 개가.
그치 뭐 유튜브 보는 거랑 피아노 계정이랑.
그냥 눈티나는 계정.
<laughs> 아이씨, 그 영상 쓰려고 했는데 네가 말해서 못쓰겠어.
<laughs> 유튜브 계정 세 개가. <laughs>
다시 조용. 아, 하늘 찍어야 해.
진심. 삼백육십오 제주시청 안 가고
저희는 지금 가려던 밥집이 문을 닫아가지고.
저 히치하이킹 해야 있습니다 지금.
맞아요.
힐링 에이.
그래서 그냥 아무 한식집에 들어가서 밥을 먹겠습니다. 어, 너무 이쁘지 않아요, 나무? <laughs> 잠깐만. 엥? 나도 좀 무서운데? 아니, 야, 갈 수 있는데 맞아? 저기 먹어도 되는데 맞아? 아니, 간판이 너무. <laughs> 저희가 막 밥을 먹게 된 식당입니다. 과연 맛이 있을지. 김치. 너 뒤에 풍경이 지금 되게 이뻐. 아니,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 아니, 그리고 가격이 너무 말이 안 돼.
아니 진짜 미쳤어. 그리고 아니 그 옥종 개인 하나씩 나오는 것부터 어 뭐지 했어.
미쳤어. 그러니까 나는 다른 테이블 하나 준 줄 알았어.
어 나도 그냥 잠시 잠시 어 그냥 트랜스퍼 그냥 옮겨가는 곳인 줄 알았는데 그냥
그래서 어, 잠시 그냥 같이 자리를 하는 것일 뿐. 그냥 인심이 좋았던 거야.
어 그리고 거기 국, 국도 막 한 사발이
그니까 아니, 고기 리필이 말이 돼?
<laughs> 아니 메인 메뉴 리필이라는 게 말이
아니 그래, 나는 쌀 히치하이킹 해요. <laughs> 진짜 잡힌다 그러다가.
아, 아 그러면 안 돼.
<laughs> 우리가 쌈도 싸먹고 어린 여, 어린 여자 아이들이 쌈도 싸먹고 막 고추를 찍, 찍어 먹고 <laughs> 이러니까
어, 어린 어, 어린 소녀들이 맞지? 좀 과격하게 먹으니까. <laughs> 근데 그게 어른들 눈에는 어 완전
이뻐 보이지? 음악이 있는 정류장이래요.
따따따따
미래 소길별하 가는 길. 인도가 없어요. 뚜벅이로 갈 곳은 아니구나. 효린의 민박 가는 길. 우와. 아, 너무 좋다. 카카오티 한 잔에 여유. 타고 타고.
우리 히치하이킹 성공.
우리의 구세주. 맞아, 일단 여기다 넣어. 그래요.
우와, 음, 음, 음.
음. 음. 음. 맛있어.
맛있어. 그냥 엄마들 막 맛있다.
그니까. 이거.
이거 다, 다 먹어도 되는 거지, 지밀인데.
그럼, 그럼 이거, 이거.
그러니까 해야 되지만.
길몬이라고 써져 있는데 나무에 귤이 하나도 안 보이는 사태.
귤 사망.
귤 사망. 됐다.
네, 원하시는 거 주시면 제가 담아드릴게요.
어떻게 먹어야 잘 먹지? 원래 모양이긴 했나?
<laughs> 가방에서 많이 불렀어.
음, 맛있는데?
그래, 괜찮아?
응.
다행이다.
엄청 꾸덕하다.
그니까.
거의 씹을 수 없을 정도야.
근데 좀 촉촉한 게 낫지 않아?
음, 근데 카나페는 좀 마, 많이 나온 것 같은데
스프레드가.
피스타치오 맛이 그렇게 느껴지진 않네.
근데 약간 좀 짜지 않아?
원래 약간 짠맛이 있어.
그래?
응, 약간. 근데
응.
난 별로 안 달아.
원래 얘만큼 안 단 게 맞아?
응, 맞아.
그래? 그렇구나. 알았어. 감사합니다. 좋은 평가.